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대학교 어, 자녀를 둔 부모님들 어, 정말 등록금 한번 내려면 허리가 휘는데요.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정부가 반값 등록금 혜택을 서민, 중산층 가구까지 대폭 확대하기로 했는데요. 국가장학금 지원을 늘린다는 소식입니다. 또 아울러서 코로나 졸업반 고졸 청년 패키지 지원도 강화를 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가 청년이 원하는 미래를 직접 설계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 지원에 나서는데요. 우선 정부는 대학생 교육비 부담 완화를 위해 내년부터 반값 등록금 혜택을 대학생 백만 명 이상으로 확대할 방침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가장학금 총 규모를 올해 사조 원에서 내년 사조 칠천억 원으로 늘리기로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서민, 중산층까지 등록금 절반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오에서 팔 구간의 국가장학금 지원 한도를 대폭 인상을 했습니다. 오에서 팔 구간 국가장학금 지원 단가를 반값 등록금 수준으로 인상해 개인 수준에서도 실질적인 반값 등록금을 달성하겠다는 것인데요. 국가장학금 연간 지원 단가를 살펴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의 일 유형 경우에 기초 차상위자는 최대 칠백만 원 지원을 하고요. 다자녀인 경우에는 첫째, 둘째는 어, 최대 칠백만 원, 셋째 이상은 전액 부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국가장학금 지원 단가가 어, 늘어난 것은 연간 오십육만 이천 명에게 반값 등록금이 돌아갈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학자금 지원 팔 구간은 전체 대학생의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수준이고 사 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번에는 특히 기초수급과 차상위 가구에 대한 지원은 대폭 강화할 방침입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취업 위기를 겪고 있는 직업계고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패키지 지원에도 나서는데요. 내년 직업계고 학생 천오십 명에게 신산업 분야 우수 기업과 협력을 통한 맞춤형 직무교육과 훈련을 지원해 직무 역량을 향상하고 사회 진출을 돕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의학바이오 분야에서는 규제과학대학 지정을 팔 개 대학에서 일곱 개 분야로 확대하고 규제과학 전문 인력도 늘린다고 하는데요. 수준별 의약품 규제 업무 안전관리 교육과정을 개선하는 등 규제 업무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 콘텐츠는 다양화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부에서 반값 등록금 서민, 중산층 가구까지 대폭 확대해서 혜택이 더 늘어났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